사육사 Don't judge 동사 표시하고요. Each day 하루를 판단하지 마세요. By the harvest. Harvest가 뭐냐면 수확이야. 자, 어떤 수확에 의해서 판단하지 마라. You reap 해서 앞에 거 꾸며주고요. Reap이라고 하면 거둘, 거두다 이런 뜻이야. 너가 거두는 수확물에 의해서 그날을 판단하지 마라. 이 말은 뭐야? 그날 하루하루의 성과로 판단하지 마라 이 말이겠지. 하지만 judge each day 뭐 한대? 하루를 판단하랍니다. By the seeds you plant. 괄호 쳐서 앞에 꾸며주고요. You plant, 너가 계획하는 이 씨앗들인데 어 여기서는 plant인데 책에서는 plant 적혀있지.
네.
여기 영상에는 오, 오타가 있을 거예요. You plant입니다. 책은 plant 맞아요. Plant라고 하면 심다야. 자, 너가 심은 씨앗들, 즉 뭐냐면 밑줄 치고 적어. You plant. The seed you plant 밑줄 치고 적어봅시다. 노력하는 것. 그리고 the harvest you reap 밑줄 치고 적어볼게요. 결실, 결과, 성과 이런 것들. 그건 뭐야? 너무 성과에만 집착하지 말고 노력하는 과정을 집중해라 라고 하시면 되겠죠. Do your best. 최선을 다해래. To complete a task. 괄호치고 on time. On time 하면 제 시간이야. 제 시간에 과제를 수행하려고, 완수하려고 최선을 다하래. Even 비록 뭐뭐라는 또는 심지어 뭐뭐일 때조차 적어놔. 심지어 뭐뭐일 때조차도, 어떨 때조차도 it is impossible to 불가능할 때조차도 완수하려고 최선을 다해라 이런 말이 되겠죠. 사육육 I believe 동사 표시 난 믿습니다. Every right 모든 권리가 implies 동사 표시하고요. 이 책임감을 implies 하면 수반한다 라는 뜻이야. 수반하다. 책임감을 수반한다라고 믿습니다. 즉 모든 기회, 의무, obligation, 의무, 책무란 뜻이거든요. 책무, 그리고 모든 소유, 그리고 의무를 가지고 있다. 이런 말이겠죠.
We cannot be sure 동사 표시하고요. 우리는 of having something 괄호치고 to live for까지 괄호칠게요. 자, live for 하면 뭐뭐를 위해 살다라고 적어놔. 뭐뭐를 위해 사는, 살아갈 무언가를 가질 수 있다는 것, 가지고 있다는 것에 확신할 수가 없어요. 뭐 하지 않는다면 willing to die for it. 그것을 위해 기꺼이 죽지 않는다면. willing to에다 적어 놓을게요. 기꺼이 뭐뭐하다. Words, 단어는 are easily identified 동사 표시하고 identify라는 게 식별, 확인 이런 거거든요. 단어들이 쉽게 확인이 되어집니다. When 앞에 짝대기 끊어줄게요. 뭐 했을 때? Part of a conversation. Conversation 하면 대화야. 대화의 일부일 때. 하지만 harder, 어려워 라고 하는데 뭐가 어려울까? To recognize, 인식하는 게 어렵다. 인식하다 적어두고요. 자, 인식하는데 뭐를 인식하냐면 if presented alone 괄호 쳐볼게요. 만약 혼자 제시된다면 이라고 적어놓자. 여기까지 이해돼요? 그 다음 장 갈게요. 사백육십구 번 If 만약에 you go in for an argument까지 괄호 쳐봐. 너가 go in 이라고 하면 가다 이런 뜻이잖아. For an argument, 논쟁을 하려고 마음 먹는다면 take care of 동사 표시. 신경 써라 이런 뜻이야. 어떤 걸 신경 써? 너의 temper, 기분 자체에. Your logic, 너의 논리는 if any 괄호 쳐봐. 적어놓게. 만약 있다면. 근데 얘는 해석 안 해도 돼. 만약 있다면 너의 논리는 will take care of itself. 그것 스스로 그 자체를 돌볼 것이다. 사백칠십 번. In many cases, stress is caused 괄호 치고요. 많은 경우, 많은 스트레스, 많은 경우에 스트레스는 유발된다 라는 뜻이겠지. In many cases 위에 적어보자. 많은 경우.
자, 많은 경우에 스트레스는 유발합니다. Not 동그라미, but 동그라미. 뭐가 아니라 by the event itself. 그 자체, 사건 그 자체가 아니라 rather, 오히려 라고 적어놓자. 오히려 우리의 반응에 의해서입니다. To the event, 사건에 대한. 사백칠십일 번 갈게요. Keeping a diary, 일기를 쓰는 것은 means 동사 표시하고요. Putting down, 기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Putting down, 저거 기록하는 것. 뭘 기록할까? We have done, 갈로쳐. What we have done, what we thought of, what has happened. 다 네모, 아, 갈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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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로 치세요. Have done, 우리가 해왔던 것, 우리가 생각했던 것, 그리고 일어난 것들을 기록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 말이겠지? 어, keeping a diary, 일기를 쓰는 것은 can reflect 동사 표시하고 우리의 삶을 나타낼 수 있다. 사칠이 우리의 early ancestor 하면 초기 조상이라고 해서 완전 옛 조상이야. 직전 조상이 아니라 옛 조상들은 may have used 동사 표시할게요. 손가락을 사용했을지도 모른다. 그들의 머리. Of their hand. 어, 머리 난다. <laughs> 미안하다. Of their hands. 그들의 손에 있는 손가락을 사용했을지도 모른다. 또는 cut 이라고 하면 자르다잖아. notches라는 게 표시야. 그러니까 cut notches 하면 표시하다거든요. On tree branches 갈로치고 나뭇가지에 to 앞에 짝대기 끊어줘봐. 그리고 to indicate에다 뭐뭐 하기 위해 적어놓자. 자, 뭐 하기 위해서 how many apple 얼마나 많은 사과가 had picked that day 그 날에 땄었는지, 얼마나 많은 사과를 그날 땄었는지 나타내기 위해서겠죠. 맞죠? 여기까지 볼게요. I have always taught 동사 표시하고요. 나는 항상 위에 적어. 가르쳐 오다. 빨리 적어. 난 가르쳐 왔다. 내 아이들을 어떻게? 공손함, 배움, 그리고 질서가, 그럼 that부터 대괄호 쳐야지. 공손함과 배움과 질서들이 are good thing, 좋은 것이라고. 그리고 that부터 괄호 치고요. 좋은 것이 is to be desired, 요구 되다. 요구되어지고요. Develop. 자, desire 빗금, develop 빗금. 요구되어지고 개발되어집니다. For its own sake. 밑줄 치고 적어봅시다. 그 자체로. For its own sake. 그 자체로 라고 하시면 됩니다. 칠십사 번 볼게요. A good marriage. 행복한 결혼은요. Is 동사 표시하고요. 하나입니다. 어떤 하나? Allow 동사 표시. For change and growth 괄호 칠게요. 변화와 성장을 허락하는 한 가지랍니다. In 대괄호 치고요. Both A and B잖아요. 근데 여기에서는 A and B가 아니라 in부터 individual까지, in부터 way까지 괄호 쳐봐. 그럼 both가 뭐냐면 모든 인간이라고 생각해. 두 개인, 두 개개인들이라고 적어놔. Both individuals에다. 두 개인들, 빨리 적어. Both individuals에다가 두 개인들은 그리고 in the way 방식, 어떤 방식? 그들이 그들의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면 되겠죠? 다시 한번 해석해 볼게요. 행복한 결혼은 one입니다. 어떤 one이야? 변화와 성장을 허락하는 하나입니다. 두 명의 사람 그리고 방법들, 어떤 방식? 그들이 그들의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 이러면 되겠죠. 이런 것들로 이루어지는 게 바로 행복한 결혼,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A good name이라고 한번 적어보자. 명성. 명성, like goodwill 이런 건데 goodwill 하면 선의야. 명성은 선의와 마찬가지로 명성은 it's got 동사 표시하고요. By many action 괄호 칠게요. 많은 행동에 의해서 나옵니다. 그리고 lost by one 괄호 칠게요. 하나에 의해서 잃게 됩니다. 하라고 하니까 lost랑 누구랑 빗금 쳐야 돼? got하고 빗금 치면 되겠지. 사칠육 Writing English, 영어를 쓰는 것은 not only reading it 괄호 치고 그것을 읽는 것뿐만 아니라 영어를 쓰는 것은 help 동사 표시하고요. 너가 fluent speaker of it, 그것에 아주 유창하게 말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이러면 되겠어요? 그러면 여기서 help가 뭐냐면 준사역이야. you가 목적어, become이 동사 원형이겠지. 이해돼? 그러니까 to become이 와도 상관없어.
집중하세요. A fluent speaker, 유창하게 말할 수 있도록 됩니다. 사칠칠 분노는요. If not restrained 괄호 치고요. Restrain 하면 억제야. 억제되지 않는다면 분노는 is 동사 표시하고 종종 더 상처를 입힙니다. To us, 우리에게. 뭐보다? The injury. Injury가 뭔 뜻이야?
부상.
부상. 어떤 부상? 그것을 유발하는 부상보다.
유발.
그럼 여기서 그것은 뭘까? Anger이 되겠지. 맞지? 그럼 다시 볼게. 만약 억제되지 않는다면 분노는 종종 상처를 입힙니다. 우리에게. 뭐보다? 그것을 유발하는 상처보다. 사칠팔 엄청 길죠? 끊어서 잘 볼게요. 로봇은 can do work, 일을 할 수 있어요. Which부터 괄호 치는데 which 안에서 중요하다. While부터 dangerous까지 괄호 쳐. While not physically dangerous, 신체적으로 위험하지 않더라도 is so repetitious. 자, 이게 뭔 뜻이야? Repeat라는 게 원래 반복이거든? 그럼 여기선 반복적이고, 적어놔. 반복적. Dull이라고 하면 지루함이거든? 반복적이고 지루해서 so that이지. 동그라미 쳐. So 동그라미 that 동그라미 복잡하다. 너무 반복적이고 지루해서 it debase 동사 표시할게요. Debase가 뭐냐? Base가 얘들아 기반이거든. De가 들어간 마이너스야. 그래서 debase라고 하면 저하시키다라는 뜻이야. 즉 감소, 낮추게 만들다 이런 뜻이거든요. 뭘 낮추게 만들어? 어떤 인간의 마음을 낮추게 만듭니다. That부터 끝까지 괄호 쳐서 앞에 꾸며주고요. Must engage 동사 표시하고요. Engage in 하면 관여하는 이란 뜻이야. 자, 어디에 관여해? For long periods of time. 오랜 시간 동안 뭐를 참여, 관여해야만 하는 이 사람의 마인드, 즉 두뇌에도 저하를 시키고 있다. 사람의 마음을 저하시킬 수 있다가 되겠죠. 그럼 처음부터 다시 한번 볼게요. 로봇은 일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떤 일인지에 대한 설명이었어. 맞지? 그럼 which부터 끝까지가 설명인데 그 안에 while로 가, 괄호가 쳐져 있잖아. While부터 dangerous까지. 신체적으로 위험은 아니래. 이해돼? 신체적으로 위험한 건 아닌데 so 위에 저거 너무 뭐뭐 해서 that 이하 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거든요. 너무 반복적이고 지루해서 그것 자체가 인간의 마음을 저하시킨다라고 나와 있어. 근데 뭐 답지나 해설지 보면 이거를 인간 두뇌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게 생각해도 돼요. 인간의 두뇌도, 두뇌도 저하, 저하시킵니다. 어떤 두뇌야? Must engage in. 참여해야만 하는 어디? Long period of time. 오랜 시간 동안 그것에 관여해야 하는 이 뇌조차도, 마음조차도 저하시켰다. 왜? 너무 반복적이어서. 이해돼? 그거를 누가 할 수 있어? 로봇이 할 수 있다겠지. 어, 단편적으로 왜 자동차 공장 같은 거 요즘 막 코로나 때문에 뉴스 나오면 공장이 멈췄습니다 이거 나오잖아. 그럼 삑 와서 칙치고 삑 와서 칙치고 하는 거 사람 해봐 미치거든. 쌤도 옛날에 구미 공장에서 갤럭시 만들어 봤거든, 핸드폰. 어, 미쳐요 사람. 하루 종일 삑삑삑삑만 하고 있어. 그 얘기를 하고 있죠. 근데 이것을 로봇은 할 수 있다 없다? 할 수 있다겠죠. 요걸 잘 기억하세요. Every time 동그라미 치고 적어볼게. 뭐뭐 할 때마다. 자, you state 동사 표시. state라고 하면 언급, 말하다 이런 거거든요. 자, 뭐를 말해? What you want or believe. 너가 원하거나 믿는 것을 말할 때마다 you're the first to hear it. 그것을 듣는 the first라고 하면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돼. 첫 번째 사람. 첫 번째 사람이다. Its message. 그것은 메시지입니다. To both you and others. 괄호 칠게요. 너와 다른 사람을 향한 메시지입니다. 어디에 대한? what부터 about부터 끝까지. What you think. 너가 생각하는 것이 가능한 것에 대한 너와 다른 사람들을 향한 메시지다 라고 보면 되겠죠. 선생님들은 must put 동사 표시하고 brake 멈추어야만 합니다. As it were 괄호치고 적어볼게요. 이를테면. 자, 이를테면 그들이 notice 동사 표시하고요. 학생들에게 looking puzzled. 뭐야? looking puzzled라고 하면 어리둥절, puzzled 혼란스러운 이런 말이거든요. 그럼 다시 보면요. 선생님들은 멈추어야만 합니다. 이를테면 어쩔 때냐면 이건 약간 조건을 나타낼 때야. 뒤에 어떤 조건이 있겠지. when부터 그들이 그들이 누굴까? 선생님이겠지. 이 선생들이 학생들이 어리둥절해 보이는 것을 발견할 때는 멈춰줘야만 한다. 그럼 뭐야? 지 혼자 막 진도 나가거나 지 혼자 막 뭔가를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 말이 되겠지. 여기까지 볼게요.